지우 빨간 모자, 빨간 swimming child 이번 원담. 어, 떨리겠다, 지우. 네, 엄마 떨리네.
수영복 색깔은?
까만색. 요거 모자, 언니 빨간색에 노란색 모자예요. 봐, 지우는 아니고 되게 크네. 와. 빨리 빨리. 지우 우리 좀 잘해야 되는데. 아, 떨려.
언니 어디 있어?
언니 저쪽 있나 봐봐. 언니 아니지? 세 번째.
어, 떨려. 근데 저기 수영 봐봐, 수영. 없구만, 옷이.
확대해봐. 언니야. 언니 아니지, 쟤.
저 두 번째 이 검정 옷에 빨간 모자.
저 언니 아니지?
아니지. 아닌 것 같아.
언니야?
그 레인도 배정되지 않았어?
레인 없어요.
레인 배정된 것 같은데 번호가.
힘들었다.
저기 선풍기 있는 곳에 갔다 오자.
어, 지금 오 번.